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4월 23일 11시 46분 수요일, 여기는 부산입니다. 저는 어제 밤새도록 비행기를 타고 인천에 와가지고 인천에서 다시 후쿠오카 가서 부산에 오후 3시 55분에 도착해가지고요. 제가 완전 몸살이 났어요. 그래서 안 찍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안 찍혀요. 예. 그래서 제가요 지금 여기에 밥 먹으러 왔어요. 예, 사모님 안녕하세요. 저 보고 싶었어요?
네.
자, 선물요. <laughs> 사모님 안 보고 싶었다고 해서 안 줘요. 이 사모님가 라오스에 제일 맛있는 커피예요. 제 직원들도 줄게요. 아유, 고마워요. 매일 맛있는 거 줘서. 사모님 보고 싶었어요? 예? 자요. 라오스 선물 약속대로 줬어요. 우리 저 사모님 어디 갔어? 사모님 보고 싶었어요? 보고 싶었어요?
잘 갔다 오셨어요?
예, 자요. 약속 지켰어요. 이번에 꼭 잡수해야 돼요.
아, 먹어봤어요. 맛있던데요?
맛있죠?
네.
맛있죠? 먹고 떨어지면 얘기해. 또 갖다 줄게요. 예. 예, 지금 여기는요, 고기 요리, 떡볶이, 김치, 그 다음에 상추, 감자, 이거 미역줄기 엄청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햄, 그 다음에 이거 야채 샐러드. 예. 또 여기는요, 계란 후라이, 라면 무제한으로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요. 예, 그 다음에 와, 이거 돈가스 생채 엄청 맛있겠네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프요. 그 다음에 돼지고기 볶음이요. 예, 국이 뭐가 나왔는가? 예, 오늘은 된장 시래기국 나왔네요. 예. 요즘 손님 엄청 많아요. 예. 예. 이 집은요, 이렇게 볶음밥이 엄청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토스트 빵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야채 샐러드 맛있어요. 오, 상추도. 이 집에 제일 인기 좋은 게요, 이 망고예요. 그 다음에 이거 콩국수요. 예, 엄청 맛있어요.
예, 이 집에요. 이게 계속 붙어 있었는데 제가 못 봤어요. 잡채 보세요. 예. 여집이요. 여름 휴가를 간대요. 이번 주에 25, 26, 27. 그래서 25, 26일 날 오면 안 돼요. 예, 여기는요. 엄니 도시락이에요. 요금은 예, 8,000원이고요. 아침 11시에서 2시 반, 5시에서 7시 반까지 해요. 여기 위치는요. 모덕역 3불출구에서 바로 오면 여집이에요. 예. 오. 예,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예, 들어가세요. 예. 손님 엄청 많이 와, 이 집에. 자리가 없어요. 사장님 들어가세요. 예. 어우. 예. <coughs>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또 좋은 소식 전해드릴게요. 힘내세요. 화이팅.